백신 상태 확인했고 유효기간 확인했습니다. 로트 번호 씨티엠에이브이 오공칠 분주 시작하겠습니다.
세 분이 계시니까 이 구조 폐기물 통은 세 개가 있어야 될까요?
네.
만약에 두 분이서 이제 공유를 하다가 네.
예, 각각, 예. 아니요, 각각 준비하긴 했는데 뭐 살짝 예. 네.
확인을 하고 확인이 됐으면 예약 확인되셨습니다. 해서 신분증을 드릴 거예요. 그럼 저쪽에 안내 요원한테 가서 예진표 작성하시면 돼요.
X 오늘 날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.
해열 진통제는 되도록이면 쓰지 마세요. 만약에 타이레놀에도 어, 이렇게 반응이 없으면은 응급처치하시고 이상 반응이 있으셨던 적이 있습니다.
이거 하시고 나서도
그 외 다른 뭐 호흡기 증상이나 뭐 알레르기 증상이 발생한
최근에 아픈 적은 없고요.
오늘 접종하시고 나서 최소는 없고요. 예전에 독감 예방접종은 응급실 같은 데 보시고 날씨가 다른 독감 이용하시고.
그런데
여기가 진짜 오리지널.
대기 의자에 잠시만 앉아 계시고요. 저쪽에
신적은 없으셨어요? 다른 음식이나 약물에는 알레르기는 없으시고요? 저희 주사 맞으시려면은 주사 맞을 팔에 어깨 부위가 좀 노출돼야 돼요. 그래가지고 편하신 쪽 주사 맞으실 곳 올리시거나 내리시고 소독할 때 좀 차가워요. 네. 주사 안 아프요? 그래서 문지르지 마시고요. 이제 반짝거나 붙여드릴게요. 그다음에 하고요. 오른쪽으로 맞으면 되겠습니다. 저희 이거 가지고 나가시면은 저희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저는 십오 분 동안 대기하셔도 될게요. 괜찮으세요? 네.
네, 고정하고 고정 고정하고 전화를
다 했습니다.
오늘 예방접종 모의훈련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 개소를 위해서 서귀포 시민들을 대상으로 모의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내용으로는 우리 사전에 대상자를 확인한 다음에 예방접종 문진을 통해서 예진을 하고 접종을 하는데, 저희가 접종 훈련을 함으로써 나중에 생기는 이상 반응에 대해서 대처하는 훈련이기도 합니다. 저희 직원들이 온 힘을 기울여서 서귀포 시민들의 코로나십구에 대한 예방접종센터 운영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전원은 어디로 연결되어 있어?
거기 하고 있지만 저기서 안 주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거기서 뭘 백신 신청을 했어요.
아니,
올라가고.
왜냐하면 이 층에 의사가 안 계실 예, 여기서 제가
네, 장애인 접종은 여기서 별도로 장애인만.
여기서 저
아니, 주사 하면 한 삼, 사 일 전에 당사자가 알아야
네.
네, 공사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가지고 서귀포 의료원 전력이 사용 못하게 돼가지고 그게 한 천사오백만 원 들 거였었는데 일곱
사실은 한 자리에서 끌어
공식적으로 여섯 명인데 일곱 사람까지 할 수 있도록
네. 네, 그 분주를 여기서 나눠가지고 여기에서 다 만들어서 저쪽으로
계속 배달할 거예요.
냉동실은?
일 층에 있습니다. 일 층에.
그거 딱 여기 여기
네.
혹시 정전되면 이거 가동돼요?
네.
비상 가동?
예. 여기 비상가책에 별도 하나 있을 거다.
일 차, 이 차 정전, 삼 차 정전까지도 다 대비할 수
비상가책 여기 어디 하나 있는데.